프레스코 이공이일 업데이트 그리기 조정 레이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우측에서 조정 레이어 버튼을 누르면 조정 레이어의 옵션들이 보입니다. 저는 명도 대비 옵션을 통해 조정 레이어 아래에 위치한 모든 레이어의 명도 대비 조정을 해보려고 합니다. 슬라이더 바를 통해 명도와 대비를 조절하였는데요. 여기에 특정 레이어에만 클리핑 마스크 기능을 하는 클립 조정 레이어를 추가해 보겠습니다. 물고기 레이어를 클릭한 후 조정 레이어 버튼을 누른 후 클립을 체크한 상태로 색조 채도를 눌러볼게요. 그러면 물고기 레이어에만 색조를 변경할 수 있게 됩니다. 조정 레이어를 활용하여 더욱 편리하게 드로잉을 수정해보세요.